시편 백십구 편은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며 구원을 소망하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으로 함께 인내하며 소망 가운데 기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극심한 고난과 절망의 상태에 있사오니 말씀대로 살아나게 하옵소서. 시편 백십구 편 이십오 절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 중에 성경 말씀으로 참된 위로를 받게 하옵소서. 시편 백십구 편 오십 절 이 말씀은 곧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교만한 자들의 조롱을 받고 있지만 성경 말씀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시편 백십구 편 오십일 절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그릇 행하였던 길을 돌이켜 주의 말씀대로 행하여 이제는 바른 길로 가게 하옵소서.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당하고 있는 현재의 고난이 나에게 유익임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소망을 갖게 하옵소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살아나게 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이제는 살아나게 하옵소서. 시편 백십구 편 백칠 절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구원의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고난을 보시고 약속대로 건지시사 빛을 보게 하옵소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십삼 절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